기도는 심장과 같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생명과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죄를 회개하는 통로입니다. 우리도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없다면 우리 영혼도 죽은 것입니다. 당신 영혼의 심장은, 당신의 기도는 지금 살아있습니까? 혹시 멈춰져 있다면 이 시간 성령께서 다시 소생시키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성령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 뿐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오늘도 기도를 통해 우리를 정결케 하시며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십사 시간 쉬지 않는 심장과 같이 우리의 기도도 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소서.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